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드릴케어에 꽂힌 sidewall 굳은살 정리하는 거. 이제 가을이 왔어요. 가을이 오면 손끝, 발끝 건조해지는 계절 때문에 손끝, 발끝이 엄청 건조해져서 손톱 옆쪽에 굳은살이 엄청 많이 박이게 돼요. 뭐 저희 샵 같은 경우는 이십 대 손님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대부분 뭐 육십, 육십, 칠십, 팔십 대 고객님들이 대부분의 주 고객들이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처음에 드릴케어 했을 때 고객님들이 제일 좋아했던 관리가 이 굳은살 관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굳은살 비트 삼 종을 이용해서 어, sidewall 굳은살 제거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이 세 가지 비트의 차이점은 얘는 올킬캘러스, 라운드캘러스, 뉴캘러스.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헤드 끝을 한번 보시면, 아, 초점이 안 맞는다. 자, 얘가 제일 부드럽고, 그 다음에 이거 두 번째, 이게 세 번째. 딱 보기에도 제일 이게 촘촘하게, 커팅이 촘촘하니까 좀 부드럽고요. 이게 좀 더 넓어졌죠. 커팅 사이사이나 이런 게 날이 좀 달라 보이죠. 그래서 두 번째 그릿, 얘는 아주 셉니다. 그래서 그 굳은살 제거하는 거 외에도 다른 용도로도 또 쓸 수 있는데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드 굳은살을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 새끼손가락 같은 경우는 많이 안 쓰기 때문에 새끼손가락 정도의 굳은살을 갖고 계시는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좀 부드러운 그릿으로, 자, 이쪽으로 할 때는 위에서 아래로 쫙쫙쫙 스킨 다운 내려준 상태에서 사이드 월까지 쫙쫙쫙쫙쫙, 그 다음에 요 라-, 옆에 라인, 그 다음에 마지막까지 살짝 밀어 올리면 여기 약간 홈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까지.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시면 돼요. 근데 반대쪽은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 제대로 안 닿거든요. 그래서 사이드 반대쪽으로 할 때는 수평으로, 사이드 월과 수평으로 놓고요. 똥똥똥똥똥똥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뒷날로 샤샤샤, 다시 한번 뒷날로 샤샤샤 샤샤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잘 보였나요? 손톱에 닿게끔 굳은살을 제거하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여기도 스킨 다운 싹 해서 안쪽부터 위에서 아래로 좀 더 바깥쪽, 그다음 밀어 올려서 코너 부분까지 샥샥샥.
자, 반대쪽은 똑같이. 자, 똥똥 여기 옆에 행날까지. 자, 위로 샥샥샥 샥샥샥. 그리고 반대쪽으로 스킨의 방향이 아니라 위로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제거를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런 것도, 이런 건 이제 근데 너무 집착해서 하시다가는 위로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요거는 제가 이따 제거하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라운드 캘러스. 자, 똑같은 방법이에요. 사용하는 거 똑같아요. 스킨 다운해서 안쪽부터 위에서 아래로 샥샥샥. 자, 반대쪽 갑니다. 자, 위에서 아래로 똥똥똥똥똥똥똥. 그 다음에 뒷날로 샥샥샥. 한 번 더. 뒷날로 샥샥샥. 앞날 쓰셔도 돼요. 앞날까지 커팅이 다 돼 있어서. 아이고, 탈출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손도 자, 위에서 아래로. 자, 다시 한번 해주시고 이쪽도. 두 번째 손가락이 사실 제일 많죠. 굳은살이. 똥똥똥똥똥똥똥 이렇게 내려서 라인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제일 거친 그릇에 뉴캘러스. 자, 똑같이 사이, side wall skin down 해주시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얘는 약간 칼날처럼 커팅이 돼 있어서 요렇게 딸려 나오는 게 눈으로 보여요. 약간 대패 말리듯이 또로록 또로록 나오거든요. 음, 이렇게.
이렇게. 자, 반대쪽 갈게요. 자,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 주시고 난 다음에 뒷날로 샥샥샥샥샥샥 한 번 더 샥샥샥샥샥샥 이렇게. 또 사실 여기 가운데 손가락 같은 경우는 연필 잡는 손이라 위쪽 굳은 살까지 많거든요. 그럴 때는 이거를 니퍼로 이 굳은 살을 제거를 하시게 되면 니퍼 날이 빨리 마모가 되겠죠. 그래서 위쪽까지 자, 천천히 제거를 해주시면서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자, 예, 당겨야 돼요. 당겨야 돼요. 똥똥똥똥똥똥똥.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면 돼요. 자, 내려옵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문의 방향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흐르죠. 그래서 각질 제거는 지문 방향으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거꾸로 올라가지 마세요. 자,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더 조금 손을 이렇게 틀어주세요. 이렇게 스킨 다운 하신 다음에 자, 똑같이 똥똥똥똥똥 사이드 월 라인과 수평이 되게끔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갯날로 샥샥샥샥샥샥 샥샥샥샥샥. 음, 시원해. 음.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굳은살 비트가 살짝 마모됐을 때 쓰는 방법 중에 하나를 제가 이제 알려드리면, 저희가 젤을 시술하고 났을 때 사이드 월 쪽이나 큐티클 라인 쪽으로 젤이, 베이스 젤이 만약에 넘치게 되면은 컬러 젤이나 top gel까지 넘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젤 컬러를 다 어, 마무리가 됐을 상태에서 사이드 쪽으로 살짝살짝 넘쳐있는 젤을 파일로 잘못 제거하다가 살에 자극을 주는 경우들이 있고, 아니면 젤이 더 많이 제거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헤드가 이렇게 작고 좀 예리한 굳은살 비트를 이용해서 사이드 쪽에, 사이드 월 쪽으로 넘친 젤 확실하게 손 제껴주시고 옆에 톡톡톡, 그 다음에 큐티클 쪽으로 톡톡톡, 이렇게 큐티클 라인 쪽으로 넘친 건 여기만 톡톡톡, 그 다음에 사이드 월 쪽으로 넘, 이쪽으로 넘쳤다 그러면 톡톡톡, 이렇게 굳은살 비트를 이용해서 컬러링을 하고 난 다음에 부족한 부분들, 이렇게 넘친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해줄 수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아, 여기 두 번째 손 굳은살이 많네요. 그래서 어, 세 개 어떤 걸 사야 돼요? 이런 거 제일 진짜 질문 많이 받는데요. 저는 그럴 때 그냥 무난한 중간 그릿을 제일 많이 추천해 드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마무리로 이거 한 번 더 해볼게요. 위쪽부터 천천히 밀고 천천히 내려와요. 천천히. 저 라인 생겼죠? 옆으로 손 틀 살짝 틀어주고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라인을 정리해 주시면 돼요. 만약에 여기를 그냥 니퍼로 뚝 잘랐을 때는 잘려진 단면이 그대로 노출되게 되면은 그 부분에서 좀 더 거칠게 굳은 살이 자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만져보면은 매끈매끈해요. 자, 사이드 월도 이렇게. 자, 앞날을 이용해서 큐티클을 좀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뒷날을 이용해서 샥샥샥 샥샥샥. 요렇게 손톱가시 같은 경우는 앞날로 톡톡톡 쳐요. 손톱만 안 건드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손톱 너무 바싹 잘라가지고 이 손톱 아래쪽에 굳은 살이 많이 박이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은 살 비트를 위해서 아래쪽도 이렇게, 여기는 보면은 지문의 방향이 가로로 돼 있죠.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도 됩니다. 자, 어우, 여기 엄지손에 왕건이가 있네요. 여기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스킨 다운 하시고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한 번 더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라인이 만들어졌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편에 큐티클 정리하는 방법으로 다시 올게요. 바이바이.